이 사도신경하심으로 시월 육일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삼십 장을 찬송합니다. 찬송가 사백삼십 장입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자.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역대하 십칠 장 말씀입니다. 역대하 십칠 장 일 절에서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역대하 십칠 장 일 절에서부터 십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합니다. 아사의 아들 여호사밧이 대신하여 왕이 되어 스스로 강하게 하여 이스라엘을 방어하되 유다 모든 견고한 성읍에 군대를 주둔시키고 또 유다 땅과 그의 아버지 아사가 정복한 에브라임 성읍들의 영문을 두었더라. 여호와께서 여호사밧과 함께 하셨으니 이는 그가 그의 조상 다윗의 처음 길로 행하여 바알들에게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아버지의 하나님께 구하며 그의 계명을 행하고 이스라엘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나라를 그의 손에서 견고하게 하심에 유다 무리가 여호사밧에게 예물을 드렸으므로 그가 부귀와 영광을 크게 떨쳤더라. 그가 전심으로 여호와의 길을 걸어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도 유다에서 제거하였더라. 그가 왕위 있은 지 삼 년에 그의 방백들 벤하일과 오바댜와 스가랴와 느다넬과 미가야를 보내어 유다 여러 성읍에 가서 가르치게 하고 또 그들과 함께 레위 사람 스마야와 느다냐와 스바댜와 아사엘과 스미라못과 여호나단과 아도니야와 도비야와 도바도니야 등 레위 사람을 보내고 또 저희와 함께 제사장 엘리사마와 여호람을 보내었더니 그들이 여호와의 율법책을 가지고 유다에서 가르치되 그 모든 유다 성읍들로 두루 다니며 백성들을 가르쳤더라. 여호와께서 유다 사방의 모든 나라에 두려움을 주사 여호사밧과 싸우지 못하게 하심에 블레셋 사람들 중에서는 여호사밧에게 예물을 드리며 은으로 조공을 바쳤고 아라비아 사람들도 짐승떼 곧 수장 칠천칠백 마리와 수염소 칠천칠백 마리를 드렸더라. 여호사밧이 점점 강대하여 유다의 견고한 요새와 국고성을 건축하고 유다 여러 성에 공사를 많이 하고 또 예루살렘에 크게 용맹스러운 군사를 두었으니 군사의 수요가 그들의 족속대로 이러하니라. 유다에 속한 천부장 중에는 아드나가 으뜸이 되어 큰 용사 삼십만 명을 거느렸고 그 다음은 지휘관 요하난이니 이십팔만 명을 거느렸고 그 다음은 시그리의 아들 아마시야니 그는 자기를 여호와께 즐거이 드린 자라 큰 용사 이십만 명을 거느렸고 베냐민에 속한 자 중에 큰 용사 엘리아다는 활과 방패를 잡은 자 이십만 명을 거느렸고 그 다음은 여호사밧이라 싸움을 준비한 자 십팔만 명을 거느렸으니 이는 다 왕을 모시는 자요 이 외에 또 유다 견고한 성읍들에 왕이 군사를 두었더라. 아멘. 우리 이제 조선 왕조에서 훌륭한 왕들, 성군들을 세 명 뽑으라고 한다면 지금 떠오르시는 왕이 누구입니까? 세종대왕, 그리고 영조, 정조, 이 세 분을 이 조선에서 꼽는 이 성군 중에 세 명으로 꼽습니다. 각각 이 백성들을 위해서 큰 업적을 남긴 인물들이 그렇게 생각이 들고 선정이 됩니다. 오늘 우리가 본 역대기에서도 유다 왕국의 역사에는요, 수많은 왕들이 있었지만 역대기 역사가들이 분열 왕국 이후의 왕들 중에서 특별히 높게 평가하는 세 명을 꼽는다면 바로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여호사밧, 그리고 히스기야, 마지막으로 요시야, 이렇게 세 명의 인물이 이 남유다에선 훌륭한 왕으로 뽑히는 세 명의 왕이 됩니다. 오늘 우리가 그 중에 첫 번째인 여호사밧에 대해서 보게 됩니다. 여호사밧 왕의 통치가 이 십칠 장에서부터 시작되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사밧은 삼십오 세의 왕이 되어 이십오 년간 이 남유다를 다스렸습니다. 그의 아버지 아사왕은 사십일 년간 통치했다고 기록되었는데 여호사밧이 삼십오 세의 왕이 되었다는 것은 그의 아버지 아사의 통치 기간 거의 대부분을 지켜보면서 자랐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도 이제 가끔 일을 하거나 또 밑에 사람일 때, 내가 선임이 되었을 때 또는 내가 사장이 되었을 때, 내가 선배가 되었을 때 이건 배우고 뭐 이건 없애야겠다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이 삼십오 년간 아버지의 통치를 보면서, 아사왕의 통치를 보면서 여호사밧이 배움의 시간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는 아버지의 통치를 통해서 귀한 교훈들을 얻었습니다. 자, 그의 아버지 아사왕은요, 삼십오 년간 하나님을 잘 섬기면서 나라를 굳건히 세웠지만 안타깝게도 마지막 말년에는 교만해져 가지고 막판에 넘어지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하나님이 아닌 사람을 의지하다가 병들어 죽는 비극적인 최후를 맞이한 것이 아사 왕입니다. 자, 아들로서 이 선왕 아버지 아사 왕의 통치를 그렇게 보고 그렇게 나라를 잘 이끌어오던 아버지가 말년에 그 말로가 좋지 않은 것을 보면서 여호사밧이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아, 끝까지 하나님을 잘 섬겨야겠다. 신앙은 끝까지 잘 달려가는 것이 중요하구나라는 통찰을 얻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 교훈을 가지고 여호사밧이 통치를 시작하는데 잘합니다. 괜히 삼 대 왕으로 뽑히는 게 아닙니다. 역대기를 보면 이스라엘이 분열된 이후로 이 시기만큼 부흥하고 강성했던 시기를 찾기 어려울 정도로 남유다가 강해진 모습을 또는 개혁된 모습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뒷부분에 보면 이 병사의 수가 막 기록되는데 얼추 이제 세어보면 백이십만 명입니다. 백이십만 명. 우리 출애굽할 때 이스라엘에서 남자만 육십만 명이었는데 지금 남유다의 병력만 육십만의 두 배가 되는 백이십만 명으로 이 강하고 이 주변 나라들에게서도 꽤나 인정받는 나라의 위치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은 여호사밧이 그러면 그 전에 가장 무엇을 했는지 나타납니다. 첫째는 다윗의 처음 길로 행했다는 것입니다. 일에서 이 절을 보시면 아사의 아들 여호사밧이 대신하여 왕이 되어 스스로 강하게 하여 이스라엘을 방어하되 유다 모든 견고한 성읍에 군대를 주둔시키고 또 유다 땅과 그의 아버지 아사가 정복한 에브라임 성문들에 영문을 두었더라.
먼저 한 일, 나라의 국방을 점검하는 것입니다. 이것들을 튼튼히 하였습니다. 그는 유다가 모든 견고한 성읍에 군대를 주둔시키고 요새를 점검하며 안정을 꾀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진짜 통찰력은 군사력이 아니라 영적인 기초를 세우는 데 있었습니다. 삼 절과 사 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여호사밧과 함께 하셨으니 이는 그가 그의 조상 다윗의 처음 길로 행하여 바알들에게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그의 아버지 하나님께 구하며 그의 계명을 행하고 이스라엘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였음이라. 아멘. 자, 여호사밧은 다윗의 처음 길을 선택했습니다. 처음 길. 다윗의 인생에도 어떻습니까? 아사왕과 비슷한 면이 있죠. 처음 길과 나중 길이 조금 달랐다는 거예요. 처음 길은 다윗이 하나님 한 분만으로 만족하며 진심으로 전심으로 그를 섬겼던 순수하고 뜨거운 헌신의 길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나중 길은 교만과 정욕에 빠져 범죄하고 흔들렸던 길이 있었습니다. 그의 아버지 아사에게도 처음 길과 나중 길이 있었습니다. 자, 이제 여호사밧은 아버지의 실패를 반면교사 삼아서 교만과 타협으로 얼룩진 나중 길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만 예배했던 다윗의 처음 길을 자신의 통치 원칙으로 삼은 것입니다. 그는 북이스라엘의 타락한 종교 행위를 따르지 않았고 가나안의 우상이었던 바알들에게 구하지 않았습니다. 엎드리지 않았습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구하고 하나님의 계명을 행했습니다. 육 절을 보시면 그가 전심으로 여호와의 길을 걸었다 말합니다. 전심으로 마음이 뜨겁게 타올라서 에너지가 넘치는 상태로 주님을 섬겼다는 뜻입니다. 바로 이 전심의 증거가 산당과 아세라의 목생들을 제거한 사건입니다. 이처럼 그가 하나님을 향한 순수한 사랑, 다윗의 처음 길을 선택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타났습니까? 오 절. 그러므로 여호와께서 나라를 그의 손에서 견고하게 하셨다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시고 그의 나라를 친히 굳건하게 세워 주셨습니다. 이것이 부흥의 첫 번째 비밀입니다. 우리의 삶의 기초를 우리의 지혜나 우리의 힘이 아닌 오직 하나님을 전심으로 예배하고 의지하는 순수한 믿음 위에 세워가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도 여호사밧처럼 결단하기를 원합니다. 교만과 타협의 나중 길이 아니라 순수하게 하나님만 사랑했던 다윗의 처음 길을 선택하기로 결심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이처럼 하나님께 전심으로 나아갈 때 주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친히 붙드시고 견고하게 세워주실 줄 믿습니다. 여호사밧의 개혁에서 또 하나 중요한 부분은 그를 이전의 모든 왕들과 구별시키는 아주 중요한 핵심적인 부분이 나오는데, 그는 단순히 조상들의 좋은 길을 따라가는 것에 만족하지 않고 누구도 시도하지 않았던 새로운 길을 개척했습니다.
온 백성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치고 훈련시킨 것입니다. 이전의 개혁가들은 주로 우상을 타파하는 곳, 그 다음에 우상들을 없애고 제단을 파괴하고 상단들을 제거하는 그 제거 자체에만 집중했습니다. 물론 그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그러나요, 오늘 여호사밧은 제거 그 자체에서 끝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제거하고 한 걸음 더 나갑니다. 그는 우상을 제거한 백성들의 이 텅 빈 마음에 무엇을 채워야 하는지를 알았습니다. 빈자리를 그냥 두면 사람은 결국 다른 우상을 찾아 그 자리를 채우기 마련입니다. 그는 빈자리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야만 진정한 개혁이 완성된다는 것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칠 절을 보세요. 이 보시면 놀라운 개혁의 모습이, 그가 왕위에 있은 지 삼 년에 그의 방백들 벤하일과 오바댜와 스가랴와 느다넬과 미가야를 보내어 유다 여러 성읍에 가서 가르치게 하고, 또 레위 사람들을 보내어서 제사장들 보내어서 뭐합니까? 율법책을 가지고 이 율법책을 유다에서 가르쳤다는 거예요. 유다 성읍을 두루 다니며 백성들을 가르쳤습니다. 자, 우상들을 제거하고 상당들을 제거하고 이 백성들에게 새로운 깃발을 꼽아 꽂아주는 거예요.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율법책, 하나님의 말씀의 그 빈 마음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이 나라에서 주도해서 이 개혁을 완성시켜 나간 것입니다. 그러니까 왕이 된 지 삼 년 만에 나라의 지도자들인 방백들과 레위 사람들 그리고 제사장들로 구성된 이 연합 성경 공부팀을 만든 거예요. 나라에서 주도하는 성경 공부팀을 꾸렸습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여호와의 율법책을 가지고 유다의 모든 성읍을 두루 다니면서 백성들을 가르치라면서 명령했습니다. 이게 역사상 최초의 성경 공부의 음, 전국적인 운동이고 국가적인 제자훈련의 처음 모습이 됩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사역에 동참했던 방백들, 레위인들, 제사장들의 이름을 면밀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름들을 왜 다 기록해 놓았습니까? 말씀 가르치는 사역이, 그 사역을 감당하는 사람이 하나님 나라에서 중요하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입니다. 다른 것으로는 사람이 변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한 사람과 한 나라를 근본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다는 확신이 이 기록 속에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도 이 원리는 동일하게 적용되는 줄로 믿습니다. 내 삶에서 제약된 습관들, 나의 죄성, 나의 악한 모습들 끊어내고 싶다면, 그 습관들에서 떨쳐내고 싶습니까? 그렇다면 그것을 단순히 제거하는 데에만 집중해서는 안 됩니다. 그 빈자리를, 그걸 제거하고 난 자리에 그 자리를 무엇으로 채워야 되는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야 된다는 거예요. 말씀을 채우려면 어떻게 됩니까? 말씀을 읽어야 되고, 말씀을 배워야 되고, 말씀을 묵상하는 일에 힘을 써야 됩니다.
말씀이 우리 안에 채워질 때 우리는 비로소 죄의 유혹을 떨쳐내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히 세워져가는 진정한 변화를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호사밧이 다윗의 처음 길을 선택하여 예배를 회복하고 새로운 길을 개척하여 말씀을 가르쳤을 때 그의 나라에 놀라운 부흥의 결과가 나타났습니다. 여호사밧이 하나님 나라의 일을 최우선으로 삼았을 때 하나님께서는 그의 나라의 모든 필요를 넉넉하게 채워주셨습니다. 십 절과 십일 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유다 사방의 모든 나라에 두려움, 두려움을 주사 여호사밧과 싸우지 못하게 하심에 블레셋 사람들 중에서는 여호사밧에게 예물을 드리며 은으로 조공을 바쳤고 아라비아 사람들도 짐승떼 곧 숫양 칠천칠백 마리와 수염소 칠천칠백 마리를 드렸더라. 아멘. 놀라운 일입니다. 이게 맨날 유다 괴롭혔던, 맨날 이스라엘 괴롭혔던 블레셋이, 아주 유다의 오랜 숙적이었던 블레셋이 전쟁을 걸어온 게 아니라 두려워하며 스스로 예물을 바치고 조공을 바쳤습니다. 아라비아 사람들도 엄청난 양의 가축을 예물로 가져왔습니다. 여호사밧은 칼과 창으로 이룬 평화가 아니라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얻는 참된 평화를 누렸습니다. 하나님을 잘 섬겼더니 나머지 것들을 하나님께서 친히 회복시켜 주셨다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 세우자 꼬여있던 주변 나라들과의 관계도 저절로 풀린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우선순위의 원리입니다. 무엇보다 하나님을 먼저 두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인생의 수많은 문제들, 건강의 문제, 재정의 문제, 관계의 문제, 대적의 문제들 앞에서 각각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허덕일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우리에게 더 단순하고 근본적인 길을 제시합니다. 가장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를 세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그분의 말씀을 최우선으로 삼으라는 것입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둘러싼 다른 모든 문제들을 친히 다스리시고 풀어주시는 형통의 은혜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유다의 선한 왕 여호사밧은 우리에게 부흥의 비밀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째는 다윗의 처음 길을 선택해야 됩니다. 우리의 신앙의 기초를 우리의 성공이나 우리의 방법이 아닌 오직 하나님을 전심으로 예배하고 따르는 순수한 헌신 위에 세워야 할 줄로 믿습니다. 둘째는 우리의 마음을 말씀으로 채워야 됩니다. 제약된 습관을 끊어내는 이 개혁을 넘어서 그것을 제거하는 그 한 걸음을 뛰어넘어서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배우며 우리의 심령을 적극적으로 채우는 변화를 추구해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을 최우선으로 삼으면 나머지 문제들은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거라시라는 확신과 믿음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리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모든 삶을 책임지시고 우리를 가장 선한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이것이 여호사밧이 통치했던 원리이며 또한 그 당시 유다가 부흥했던 비밀이며 또한 우리가 붙들어야 할 형통의 원리인 줄로 믿습니다. 이 말씀 붙들고 여호사밧과 같이 하나님과 동행하며 흔들리지 않는 견고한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역대기는 포로에서 돌아온 사람들에게 이전에 있었던 위대했던 이스라엘의 모습을 다시금 바라보게 합니다. 그들이 다시금 회복될 수 있음을 소망하게 합니다. 무엇으로 회복되고 무엇으로 일어납니까? 다시금 하나님의 말씀을 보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 마음을 채울 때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다시금 세워주십니다. 하나님, 이것은 우리의 삶에도 동일하게 적용됩니다. 하나님, 내 속을 악한 영을 제거하여 주시옵시고 상한 영혼 제거하여 주시옵시고 온전히 주님 앞에 나아가는 거룩하고 온전한 영 되게 하여 주사 내 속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채워집니다. 내 속은 하나님과 함께합니다. 하나님께 고백할 수 있는 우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여호사밧이 누렸던 부흥의 비밀이 우리 인생에서도 형통의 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이 말씀 붙들고 여호사밧과 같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우리의 하루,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명절 기간입니다. 오고 가는 발걸음 하나님 친히 붙들어 주시옵시고 그 발걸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지켜주시옵시고 가족들과 시간을 보낼 때 즐겁고 화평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외로운 영혼 없도록 하나님이 친히 위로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이 친히 만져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안아주심을 경험하는 귀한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자유롭게 기도합니다.